장소는 포트호프가 수장으로 있는 깊은 산속 수련원. 배틀에서 진 아마네가 포트호프 대신 수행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포트호프 대신 자리한 아마네에게 수련생들이 잘 부탁한다고 구십 도로 깎듯이 인사를 하네요. 뭔가 머쓱한 아마네는 난처해하면서 세계 최고의 블레이더가 되기 위한 수행을 위해 나온 건데 어이없게 이런 곳에서 내 베이블레이드의 인생이 끝날 줄이야 라며 탄식합니다. 뭔가 기운 빠진 아마네가 드럼, 뒷일은 부탁한다 라고 하네요. 얼마 전 포트호프를 열심히 찾던 바로 그 사람이 이번에는 아마네 옆에 착 붙어 여기서 이번 수행 내용이라고 말해줍니다. 아마네에게 하기 싫은 수행 수업을 맡겨놓은 포트호프는 빅토리즈 일행과 먹고 싶은 것을 다 차려놓고서 자, 사양 말고 먹어 라고 하네요. ichika와 dakane는 맛있겠다며 흥분하고 입에서 침까지 흐릅니다. 숙부도 배가 많이 고팠는지 아마네 일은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먹어볼까? 라고 하네요. 다들 잘 먹겠습니다 하고는 바로 먹기 시작하더니 연신 맛있다고 감탄을 합니다. 숙부도 치즈가 듬뿍 녹아있는 피자를 한입 크게 베어 먹으면서 나이스 치즈 라고 외치네요. 포트호프도 다들 맛있게 먹는 모습을 흐뭇하게 보더니 자기도 먹기 시작하는데요. 다들 맛있게 먹는데 또 드럼이 포트호프 옆에 와서 나랑의 배틀은? 이러며 재촉합니다. 드럼은 지금 포트호프와의 배틀 이외에는 아무것도 관심이 없는 모양이네요. 포트호프는 또 놀리듯이 넌 안 먹어? 라며 딴청을 부립니다. 드럼이 에이스 드래곤을 내밀면서 배틀이 먼저야 라고 하니까 포트호프는 응 그래? 라고 하더니 또 무시하고 다시 먹습니다. 완전 열받은 드럼이 눈까지 하얗게 뒤집어져 배틀해 라고 또 한 번 재촉하는데요. 그러자 포트호프의 한마디, 약한 놈이랑은 하지 않아 라고 하네요. 드럼이 약하건 아니건 간에 배틀해 라고 또 재촉하자 포트호프는 싫다고 하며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드럼이 쫓아가서 앞을 막으며 배틀하자 라고 하고 포트호프는 싫어. 또 배틀하자. 싫어. 실랑이를 벌이네요. 그러거나 말거나 음식을 맛있게 먹고 있는 빅토리즈 식구들. 드럼이 끈질기게 쫓아다니다 아예 얼굴에 들이밀며 배틀이라고 무섭게 말하자 포트호프가 질린 듯 왜 이렇게 배틀을 하고 싶어해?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드럼이 드래곤을 최고의 베이로 만들고 싶어 라고 대답하네요. 포트호프가 어이없다는 듯 쳐다보자 드럼은 진지하게 나는 드래곤과 약속했어. 최고의 베이로 만들겠다고 그래서 너 같은 강한 녀석이랑 배틀을 하고 싶어. 라고 합니다. 포트호프가 최고의 베이라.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돼야 하는 게 있다니 부럽구만. 이라고 하더니 나는 말이야 뭐라든 간단히 되어서 이미 갈 때까지 다 가봐서 말이지. 바보처럼 하지 않지. 라고 잘난 척하네요. ichika가 그래서 행동이 저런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포트호프가 이어 인생 다 살아본 사람처럼 베이블레이드는 참 재미있었지. 슛을 쏘면 쏠수록 나랑 페가수스가 하나가 되었지. 라며 과거를 회상합니다. 하지만 대회에 나가면 약한 놈들만 잔뜩 있었지. 뭔가 시시해서 대회 나가는 것도 그만뒀지. 나한테는 페가수스만 있으면 충분하니까. 라며 잘난 척하고 있는데 드럼이 얼굴을 들이미더니 그렇다면 나랑 배틀이다. 라고 하네요. 포트호프가 왜 내가 배틀해야 되는데? 사람 얘기는 듣고 있는 거야? 라고 해보지만 막무가내로 드럼이 배틀! 이라고 하자 포트호프가 알았어, 알았으니까 떨어져. 라며 못 이기고 승낙해버리네요. 드럼이 배틀하게 되었다고 좋아하자 포트호프가 하지만 내가 이기면 시키는 대로 해야 돼. 저 녀석처럼 베이가 할 수 없게 되어도 괜찮은 거지? 라며 겁을 주네요. dakane와 ichika가 놀라서 일어나자 드럼은 전혀 겁이 안 난다는 듯 물론이지 라며 배틀을 하게 됩니다. 아마네는 요가 자세와 같은 포즈를 하며 수행을 진행하고 있는데 왠지 아마네 복장이랑 딱 어울리는 것 같네요. 아마네는 눈을 감고 나는 정했어. 베이가 할 수 없다면 이 수행으로 세계 최고가 되겠어. 라고 합니다. 뭐죠? 아마네도 이 수행이 마음에 들었나 보네요. 심지어 너무 잘해 아우라가 뿜어져 나오는 아마네를 보곤 우와, 멋있다. 거기에 저 집중력. 역시 포트님에게 선택받은 이유가 있어. 라고 벌써 수련생이 우러러봅니다. 그 정적을 깨고 소란스럽게 큰일 났어 형아! 라고 들어오는 dakane. 그런데 옛날부터 하고 있던 사람인 듯 너무 자연스럽게 수행을 진행하고 있는 아마네를 보고는 당황합니다. 그래도 살금살금 아마네에게 다가가 형! 이라고 부르자 아마네가 다카네랑 ichika군 뭐야? 라고 하네요. 그러자 ichika가 드럼이 포트랑 배틀을 하게 되었다고 알려줍니다. 다카네가 드럼도 베이를 못하게 될지도 몰라 라고 하자 드디어 아마네가 뭐야? 라며 깜짝 놀랍니다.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포트호프와의 배틀이 성사되었는데요. 과연 아마네의 걱정처럼 드럼은 포트호프와의 경기에서 져 영원히 배틀할 수 없게 될까요? 아니면 주인공답게 이기게 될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를 일 부로 하고 이어지는 이 부에서 신의 아들 포트호프와 천연소년 드럼의 대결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